주식을 돈을 많이 가지고 온다고 지가 돈을 따는 거 아니야. 돈을 많이 가지고 오면 돈을 많이 잃는다. 현금이 급등주야. 쓰세요. 지들도 안 처먹는 음식을 파는 거예요. 개새끼. 저도 안 먹는 음식 본드를 팔어. 그런 놈의 새끼고 죽일 놈의 새끼들 아주 그냥.
미친놈처럼 일했다. 미친놈처럼.
호구.
미친놈처럼 일했다. 미친놈처럼.
그거 바닥 아니다?
미친놈처럼 살았다.
소설을 쓴 소설을. 아이고 지랄들이여.
미친놈처럼.
정신 차려!
미친놈처럼 살았다.
돼질 줄 알아.
미친놈처럼.
아무것도 안 써먹어야 돼. 개인이 없어야 돼. 저렇게 물어보는 말이 나오면 그거 바닥 아니다? 근데 그런 거 질문하면 호구.
괴로워도 힘들어도 꿋꿋하게 사는 일이
지랄하고 꿀껍질 떨고 있네 지랄하고.
부끄럽지 않은 줄로 알았는데 믿었는데 젠장.
현금이 급등주야. 쓰세요.
미친놈처럼 살았다.
기다리는 본전은 없다야.
미친놈처럼.
근데 그런 거 질문하면 호구, 호구.
괴로워도 힘들어도 꿋꿋하게 사는
현금이 급등주야. 쓰세요.
부끄럽지 않은 줄로 알았는데 믿었는데
많이 떴는데 어제 살라고 했는데 어제 살라고 했는데.
젠장.
정신 차려!
미친놈처럼 살겠다. 미친놈처럼.
주식하라고 그러고 본드 사라고 그러고 말이야. 이런 놈들 나쁜 놈들이야. 개인 투자가들이 단언하건대 못 가.
미친놈처럼 살겠다.
바보처럼
개인 투자가들이 자신있게 추천하는 종목은 자신있게 못 가.
바보처럼
단언하건대
바보처럼
자신있게.
바보처럼
정신 차려!
바보처럼
정신 차려! 단언하건대 자신있게 정신 차려! 아이고 지랄들이여.
미친놈.
정신 차려!